아, 뒤로 빠져봐.
와, 좋아.
나보다 앞에 있어.
아, 나이스.
와, 내가 이 층 먹으니까 이 새끼들 여기를 뚫질 못하네.
야봉이 형.
저기 힐 안 돼.
둠피스트 포지션이 정말 좋은 거 같네 저기. 맞지? 아, 둠피가 아니고 바티스트. 맞죠? 어, 이번 판 공격 때 바스티온 한번 해야겠다. 수비 때는 메이 같은 걸로 또 입구 막기 해야겠네. 어, 라인 한다고?
아, 제발. 적당히 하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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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조합이 너무 떼기잖아.
그래? 야, 그러면 내가 뭐 해줄까, 라인 형? 형을 위한 특별 서비스 해줄게.
야타?
야타해라고? 원탱 되겠어? 차라리 브리기테에다 바티스트 하는 게 안 낫나?
나 혼자 커버.
아, 바티 할게. 왜냐면 형 원탱이니까 무적 써줄게. 죽, 죽기 직전에. 뭔, 뭔 말인지 알지?
아, 아 잠시만. 이거 뭐 이복서 월상에 들어봤는데?
들어봤어? 나도 많이 들어봤는데.
아씨, 야봉 아니야?
누가? 아닌데? 나 오버워치인데?
아, 그래?
어.
미안.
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우리 팀에 옹봉왕칭도 있네. <laughs> 입에 떡, 입에 떡 쑤셔 넣었나? 왜 옹봉왕치가 되었냐? 야, 둔발로 필! 걱정 마. 무적 있어, 무적.
라인 힐 밴.
쫄 필요 없어. 무적 있어, 내가.
나 총갈.
필인데. 와, 씨발.
야, 그 구석에 케어 안 된다.
오케이.
어?
어, 바티가 훨씬 낫, 야, 바티가 훨씬 낫네.
야봉 아니야? 나 야봉 겁나 팬이야.
어, 야, 거기 있으면 힐 안 들어가. 일방이더라. 봐봐. 야, 둔발놈한테 삭제당했다.
어! 야봉 저 팬이에요.
뭔 소리야. 야, 야봉 없어.
알았어, 알았어. 집중해!
야봉 없어. 집중해. 뭔 소리야. 무적 썼어, 무적. 슈퍼 점프!
아, 이건 안 되지.
야, 둔피 배웠다? 아, 씨발.
오케이, 수면초 뺐다. 나 혼자 남았네.
응, 혼자 있어, 지금.
어, 그래. 빠질게. 아, 나 무적 찾네.
저 용과 뽕갱 갈까요? 걔네 수비공도 없는데.
야, 이거 뭐 비벼 말어.
함부로 와 계시나?
아, 못 비비네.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어. 오, 나 바티스트 새 스킨 언제 받은 거지, 이거?
아, 이거 그냥 야봉스 바스티온 박아버리면 딱인데.
어, 야, 씨. 위도우 설정이 싸보지.
인정, 인정. 겐지님, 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컷! 야, 덮칠래?
나이스. 야, 튕겼다, 공.
야, 우리 거 튕긴 거야? 야, 씨. 루, 오케이, 컷!
아니, 우리, 어, 우리 자리 없잖아.
자, 자이라 컷!
아.
자이라 컷?
야, 뒤에 라인이는 왜 안 줘?
아, 뭐지? 아, 튕긴 줄 알았어.
튕긴 게 아니라 미세먼지인 거야.
에헤헤헤.
잘못 봐서 미안.
다음 뽕갱 가자.
오케이.
근데 아, 지금 겐지님 팀보에 있어?
몰라 몰라.
아, 야봉님한테 힐을 받다니.
아니야, 님이 꼴리면 줘요. 님이 꼴리면.
야, 맥크리 케어 중.
꼴리대요?
위도궁.
야, 겐지야, 인, 인사해, 인사.
위도 위도궁.
달라 할 때 인사해. 알지? 위로 긁거나.
아, 다른 애가 인사했어, 오버워치. 아, 지워.
저기 줄에 줄에 줄에.
위도 필! 위도 컷! 오케이. 어디서 깝치다.
아, 맞돌진.
위도 컷, 위도 컷.
아, 나이스.
와, 내가 이 층 먹으니까 이 새끼들 여기를 뚫질 못하네.
야봉이 형.
어, 야봉님 포지션 너무 좋아요.
어, 좋아. 인정.
<laughs>
인정, 인정.
아, 야봉이 형 왜 다이아까지 내려왔어?
치, 칭찬 좋고. 아, 나 야, 야봉 아니라 이거 왜 자꾸 나한테 야봉이라 해, 이 사람들.
개소리 어제 방송을 얼마나 보는데.
아, 그래?
야, 겐지 왔다 왼쪽에. 아, 나 죽었어. 봐봐, 지금 집중을 우리
아, 힐 안 돼.
아, 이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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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봉이라 하지 마.
팀, 우리 팀의 집중력이 흩어진다고. 야, 자꾸 야봉 야봉 어그로 걸지 마. 지금 모르는 사람도 있는데. 야, 근데 둠피스트 포지션이 정말 좋은 거 같네 저기 맞지?
겐지님 거기 힐 안 돼.
아, 둠피가 아니고 바티스트. 맞죠?
겐지 개피.
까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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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되었다.
팀원들이 야봉을 알아도 알, 아는 척 못한다고. 왜냐면 볼드모트기 때문임.
야, 메르시 미쳤나봐. 딱총 존나 쏴. 야, 빨리 죽고 그냥.
오! 오!
우리 위도우 케어 가능해요?
오! 오, 개욕 먹을 뻔했다. 야, 야, 저기 안 가지네. 개, 개사실 저거.
딱 불가능? 야, 이제 얘네 커버 돌거든? 라인 궁 있다.
무적 있어, 무적 있어. 무적을 한번 비비면 돼.
오지게 막아줘. 이거, 이거, 이거 한번 가야다. 가자.
지금 안 와, 아직 안, 안 왔어.
무적 또 줄게.
야, 뻥 둠피 재워놨다? 야, 야, 뒤에 둠피다.
어, 나이스. 둠피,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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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잔다.
위도우야, 뒤에 둠피다.
됐어. 누가 끼웠어?
야, 잠에서 깬 거야.
야, 시간 돼서 일어난 거야.
둠피 컷? 어, 시간 돼서 깼지. 뭐 영원히 잘까.
<laughs> 영원히 재워줬어, 내가.
야, 왼쪽에 겐, 우리 겐지 물렸어.
아, 뒤돌, 뒤에, 뒤에 겐지 있다.
겐지한테. 어.
우리 위도우야.
아, 위도, 위도, 위도.
아, 이거 트랙까지 잡자.
거기 안 보여.
나이스.
야, 가자!
바티 좋네.
예.
야, 오, 라인 형 너무 앞에 아님?
예, 우리 라인.
거기 혼자다.
아, 나 일 초. 나 일 초.
야.
야, 그거 너무 앞인데?
나 일 초.
야, 그, 그 구석강이 힐이 안 들어가, 야.
아, 복수했어, 복수했어.
어.
아, 그니까.
어, 레이스 좋았다.
야, 자리.
아, 이거 덮치면 개이득인데.
아, 나 뻥이 아직 없다.
어, 뽕겐지 하면 되겠다. 좀만 채워서. 살린다.
아, 나 뻥 있어.
야, 너희 다 일 배, 너희 다 일 배, 너희 다 일 배.
인사해?
아, 이거 형, 야봉이 형. 아, 야봉이
재웠어, 재웠어.
무적 줬어. 어, 무적 줬는데 하늘에서 맞으니까 죽네.
오버워치 오. 아, 야, 이거 뭐야? 아니, 갑자기?
오케이. 야, 쟤네 솜브라 나왔다. 위도 뺐다, 쟤네. 솜브라야.
예.
위도 뺐어.
나이스.
여기 올라가지나? 바티스트.
아, 나 뒤로 빠져봐.
와, 좋아.
나보다 앞에 있어.
<laughs> 흥분했담.
아나 뒤로 빠져봐!
바티 좋, 아, 바티 좋구나.
치게 한다니까.
미치게?
어, 야, 겐지야, 니 너무 무리했어.
빠지라고 솜브라 거점에.
야야야. 야야야, 이거 뒤로 와. 이거 진짜 솜브라.
뒤로 와 얘들아.
어, 야, 솜브라가 화물 백도 하고 있었나?
응.
오, 이런 씨.
무섭지.
큰일 날 뻔했네.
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쟤네 이엠피 없을 거야.
야 이거 오면 얘네 오면 야봉 야봉스가 아니네.
쟤네, 야, 솜브라 뺐는데? 야, 야, 쟤네 솜브라 뺐다?
나이스.
어.
그냥
바티, 뭐야, 쟤네도 바티 했다? 이 새끼들. 따라하네.
야, 라인 잔다. 야봉님, 저 힐 한 방울만요.
아 불쓰기 치겠다.
아, 이제, <laughs> 나, 나, 자꾸, 자꾸 나를 야봉님이라 불러. 어.
야
예, 부담스럽네.
거기 뭐야?
바티스트 궁 써봐.
야봉님이라 부르면은 더, 더 그거 해야 된단 말이야.
야.
나 공서라고?
뒤로 뭐 오는데?
안, 안 써도 맞겠는데?
아 씨발. 간다.
야, 뒤에 겐지 있어, 얘들아. 야, 겐지 재웠다.
어, 나이스. 야, 아나 너 왜 이리 잘해?
바티스트 궁 써봐.
그치? 나 힌트 받아줘, 그럼.
야, 아나필!
제발. 야, 야, 나, 나 존나 물려.
야 바티스트 궁 써봐.
야, 아나필!
맥클이랑 화면 되잖아.
아이씨, 나 앞에 삼 대 일하고 있었어.
나 죽었다.
힐러, 힐러 둘이라.
아 안 비비는데? 아까비.
아니야, 비빌 거야. 왜냐면 뒤에서 싸우고 있었거든, 내가.
겐지님 다 썰어버려. 아, 우리 겐지 피 없어.
망치 조심. 야 망치 썼냐 얘네?
야, 라인, 라인인데 왜 나한테 자꾸 궁서라고 명령질이야, 이거.
나이스.
아니, 어.
바티스트 궁 써봐.
야,
야, 야, 나, 나 존나 물려.
야 바티스트 궁 써봐.
아니, 라인하르트 화강 쓰려고.
야.
<laughs> 아니, 잠깐부터 누가 바티 궁서라고.
야 화강이면 이백, 이백 다리 한 방이야.
아, 아니, 나는 누가 바티 궁수라길래 위도운 줄 알았더니 가만 보니까 라인하르트가 바티 궁서라고. 씨. 개황당하네 진짜. <laughs> 망치 집어 던질 거야. 왜 자꾸 내 보고 아니, 나는 오,
어, 나 화강 쓰려 했지.
그 뭐지?
오, 위도우가 쓰라는 줄 알았어.
아봉님.
그래서 나 위도우 찾고 있었거든. 근데 이 가만 보니 라인하르트였네. 아니, 쓰라길래 나 위도우 앞에
그럼 바티고?
아봉님.
깔아줄라 했는데. 아, 잠깐만, 이거 또 원탱이면은 바티 하는 게 낫다.
<laughs>
무적이라서. 커플 오버워치 힘들다고요? 아무래도 조금 커플, 팀보가 더러우니까 커플에서 하기 힘들지.
맞아.
야, 심해 있다.
네. 아, 따가워. 야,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이번엔 여기.
에이펙스 망게임이라서 안함. 핵이 많아서.
야, 뒤에 겐지 있어.
어, 겐지 튕겨내 빠지고.
아, 나 잔다, 뒤에. <laughs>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돌진 빠지고.
야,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세, 상대 시메트라 있다.
안에. 라인이 되나?
아, 잠깐, 지금.
어, 씨발, 따끔해. 어, 따가워.
깨끗이 나았고.
야, 니네가 도니까 또 얘네가 내 라인을 만만하게 보잖아.
어, 아니야, 쟤네 라자라서 그래. 라자라서. 그래 자신감 넘치는 거야.
울지마, 얘들아.
어, 뭐, 이거 안 돼. 야, 루, 저 뭐야.
어, 라이 자리야 재웠네.
자리야 재웠다.
아, 누구야? 아, 누가 끼웠어?
야, 야, 겐지가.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어, 라인 컷.
겐지, 뒤에 겐지.
오케이, 야, 무난하게 밀어내. 뒤에 겐지 안 잡은 거 아니야, 근데?
맞아, 맞아.
나 간다.
쟤네 궁 한 개도 안 썼네. 화강 빠지고.
야, 이거 바티스트 궁에 라인 화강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해줄게, 해줄게, 그래. 야, 우리 파라, 야, 우리, 우리 파라 있었다.
해줘, 이번에 해줘. 아, 지금 겐지랑 위도우랑 상대 위도우랑 우리 겐지랑 지금.
야, 안 보여.
<laughs> 야, 미안하다.
지금 겐지랑 위, 미안.
야, 가자.
어, 방 안에 있는 줄 알고 방 안에다 쌌네. 상대 라인 짱깬데? 뭐야, 이거. 시메트라 왜 저기 있어? 심해, 심해 오른쪽 방 안에.
맞춰놨어.
그 겐지 조심해라. 그 시메트라 작업장이다. 오, 막았는데?
야,
무적 써놨어. 나이스.
밥 이제
뒤로 조금만 나와봐.
어, 거기는 안 돼.
까불고 있어 이씨.
아, 뒤에 겐지. 아직도 있어, 씨발 새끼.
겐지 아직도 있다고, 뒤에?
어.
지금 위도우랑 심리전.
와, 저 지독한 놈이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밀어줘.
아, 이거 이거 좀 재미없는데.
오, 좋았다.
힐 팩 다 처먹어서, 저 새끼가. 아, 나 야봉님이랑 더 오래 하고 싶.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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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스트 지금 타이밍.
아, 뭔, 야, 여기서, 여기서 깔끔하게 끝내. 파라고.
오케이, 라인 화강 가자.
좋아. 야, 상대 심해궁.
야, 야, 힐 안 들어간다.
오케이, 라인 화강 go.
근데 왜 나 파란색으로 보이지?
신대공 때문에.
상...
바티스트 go 바티스트.
근데.
야, 여기 밑에 무적, 밑에 무적, 밑에 무적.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오케이.
아니,
개웃겨.
야, 겐지 개피.
뒤에 뭐 뒤에 뭐 있는데? 뒤에 겐지 있다,
야, 라인 간다.
야!
위도우랑.
야, 수, 뭐야. 야타커, 야타커. 나이스.
어. <laughs> 야, 끝났다. 우리 겐지 왜 이렇게 잘해?
아, 뭐야, 짜증나. 나 더 하고 싶.
아니야, 자리야 있어, 자리야 있어. 화물 앞에 자리야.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얘 뭐해?
나이다! <laughs> 수고리.
어,
바티 좋네.
해라.
아나, 아나 형, 이번에 내가 치유 금 뺏었다. 저번에 야타로 나를 죽이, 그렇지.
어, 그러네? 아, 나 친추 좀 받아줘, 제발.
캬. 아, 내 친구 이백 명 가득 찼어.
제발. 아, 한 명 그냥 잘라.
어, 아, 안 돼. 나, 나 정이 많은 사람이라 가지고.
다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이야. 뭐가 중요한지,
와서 후원하면 내가 받을게.
뭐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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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봉이 형, 야봉이 형.
<laughs> 자본주의로 갈게. 어, 수고했어.
뭐 야봉 아니라면서 뭔 후원이야 갑자기.
뭐.
후원 드립치네.
어, 아니, 이제 포기했어. 너 하도 야봉이라 부르니까 포기했어. <laughs> 수고.
아니, 뭐가 중요한,
<laughs> 나가, 나가. 어, 자봉으로 받도록 하죠. 어디서 나의 명함을 가져가려고. 명함 아무나 안 주죠. 어. 골드만삭스 회장이 아무한테나 길거리에다가 명함 뿌리고 다니지 않습니다. 맞죠? 이재용이 아무한테나 명함 안 주죠.